이번 동작은 EZ bar curl입니다. Undergrip을 이용하는 바벨 curl은 이두의 가장 큰 수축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 EZ bar curl은 고중량을 소화하는데 손목이 부담이 적어 안정감 있고 좀 더 효과적인 이두 훈련이 가능합니다. 저중량을 이용할 때는 몸의 반동을 최소화해 진행하며 고중량을 다룰 때는 효과적인 치팅 동작을 이용해 강한 과부하를 만들어내도록 합니다. 이번 동작은 alternate dumbbell hammer curl입니다. 이 동작은 이두근의 바깥쪽과 전완근의 발달에 효과적입니다. 앉아서 진행하면 좀 더 이두의 고립이 가능하지만 고중량 훈련을 위해 서서 적당한 치팅을 이용해 진행합니다. 일반 덤벨 curl에 비해 손목의 부담이 적어 고중량으로 트레이닝하는 것이 좀 더 수월합니다. 천천히 내리고 상체를 붙잡아 이완 구간의 범위를 늘려줍니다. 덤벨 lying triceps extension입니다. 삼두근 운동으로 장두와 내측두 발달에 효과적입니다. 손목의 부담을 줄이고 좀 더 효과적으로 중량을 이용하기 위해 덤벨의 위쪽을 붙잡아 진행했습니다. 견갑을 고정, 어깨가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합니다. 팔꿈치를 벌리지 않고 내리는 동작에 신장성 수축을 유지하며 진행하며 좀 더 강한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케이블 pushdown입니다. 케이블의 장력은 지속적인 삼두근의 자극을 유지해줍니다. 자세가 편해 고중량을 다루기 편리하며 지속적인 삼두근의 텐션 유지가 가능해 좀 더 깊고 강한 삼두근의 자극이 가능합니다. 팔꿈치를 최대한 벌리지 않고 진행하며 삼두근의 자극 유지를 위해 올리는 구간을 제한해 진행합니다.